지금 세일 중입니다. 비싸게 구매하지 마세요. 가성비 매니아가 알려드릴게요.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. 가성비는 제가 책임져 드릴게요. 최대 할인율은 물론 가성비와 가심비를 해결해드려요. 놓치면 후회할 거예요. 이 기회를 잡고 싶으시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오 위입니다. 프로미스나인 포토카드 백 장 세트. 이새롬, 송하영, 박지원 등 아홉 명 멤버들의 멋진 모습이 담긴 포카 십구 종을 만나보세요. 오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소장 가치를 더하세요. 사 위입니다. 행운을 가득 담은 소담도담 책갈피 선물 세트. 예쁜 네잎클로버 책갈피로 책 읽는 즐거움을 더하세요. 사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세련된 화이트 타공보드로 공간을 더욱 효율적으로 사십이 퍼센트 할인된 오만 오천팔백 원에 만나보세요. 구만 칠천이백사십 원 상당의 페그보드를 실용적인 가격으로 지금 바로 공간을 멋지게 바꿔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미스터트롯 이박지현님의 멋진 모습을 담은 고화질 사진 십 장 세트. 소장가치 백 퍼센트의 특별한 굿즈를 만원에 만나보세요. 박지현님의 매력을 생생하게 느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동아 필승 이 사인펜 일 타 십이 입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선명한 필기감을 자랑하는 컴싸가 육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 천오백칠십 원에 노란 캡으로 산뜻함까지 더했답니다. 가성비 최고.